한 달에 10분 관리해서 5년 더 쓰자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야, 10분 관리해서 5년 더 쓰자.
네. 평까지 발라라.
어우, 달라 달라.
아까랑 어떻게 달라지나요?
썩코치. <laughs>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 야구쇼 썩코치입니다. 이번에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글라스를 벗은 이유도 글러브 손질 전과 후의 모습을 저도 생생하게 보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벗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글러브는 아실 거예요. 제가 2010년도 약 한 7년에서 8년 전에 구매했던 짐스 외야 글러브인데 이 글러브를 선수 때 사용한 이후로는 관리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이거를 저희 글러브 전문가이신 민병철 대표님께서 다시 한번 손질, 그리고 손질 꿀팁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와 함께 before after 글러브와 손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한번 저희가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손질하는 방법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글러브에 이렇게 관리하는 요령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네.
근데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으로 글러브 관리의 중요성을 얘기하면 한 달에 10분 관리해서
네. 한 달에 10분 관리해서.
네, 5년 더 쓰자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야, 10분 관리해서 5년 더 쓰자.
네. 그리고 또 이제 그 관리를 잘 하게 되면 그 글러브 수명뿐만 아니라 사용하는 기간 내에 기능성에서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관리하면서 쓰시는 게 굉장히 좋은 습관일 수 있죠.
네. 차이가 났구나. 아, good, good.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좋은 글러브를 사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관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관리하는 방법 지금부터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그 글러브는 두 가지 측면에서 관리를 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이 가죽의 관리고요.
네. 가죽 관리, 가죽 관리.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형태의 관리예요.
아, 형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거.
네. 그렇죠. 네.
네.
먼저 이제 가죽 관리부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글러브는 이렇게 가죽 자체가 사용하다 보면 유분이 날아가고 또 야구공의 젖은 모래 흙 자체가 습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게 계속 이렇게 볼집을 때리거나 이런 데를 맞다 보면 하얗게 일어나면서 가죽이 트게 되죠.
네. 아, 유분날. 오. 아, 이런 게.
그러니까 트다 보면 그쪽이 더 상처가 나고 그쪽에 이제 데미지가 가면서 글러브가 경화가 되고 이렇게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글러브 가죽을 잘 관리해주면 항상 최적의 어떤 글러브 상태와 또 글러브 공을 잡을 때 야구 공도 가죽이고 글러브도 가죽이고, 그러니까 가죽과 가죽 간의 마찰에 의해서 이 catching이 가능한 원리를 갖고 있는데, 그 마찰력을 높여주고 가장 그 글러브를 이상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가죽을 잘 관리해주는 방법이에요.
아. 오. 네네.
먼저 글러브를 관리하실 때 필요하신 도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그거는 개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르기 쉬운 솔이 있으면 좋아요.
오.
근데 솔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말털 브러쉬고, 지금 말털 브러쉬를 쓰고 계신데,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건 이거 구보타에서 나오는 약 한 2만 원 정도대의 말털 브러쉬를 쓰고 있어요.
솔, 아.
그런데 이제 요런 게 좀 부담되시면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은 말털 브러쉬 한 1,000원, 2,000원 정도 수준에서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아, 그럼 이게 설마 다이소에서 구매, 아, 다이소.
아, 요거는 다이소 거예요. 네, 요거는
여러분 다이소에서 충분히 구매 가능합니다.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것도 그렇다 그러시면은 집에서 이제 안 쓰시는 칫솔 있잖아요. 네, 칫솔로도 충분히 가능하죠.
칫솔로도 충분히 가능. 안 쓰는 칫솔도, 안 쓰는 칫솔도 가능합니다.
네. 요렇게 이렇게 군데군데 잘 닦아줄 수 있는 이 솔이면은 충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필요하고, 또 필요한 게 이제 글러브 오일. 네, 글러브 오일은 예전에는 바세린이라는 제품을 많이 썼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전문적으로 글러브 오일을 따로 가지고 계시면, 기본적인 오일은 기초 화장품이고요.
기초 화장품.
우리 화장품으로 따지면 또 미세하게 조금씩 기능이 들어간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 기본에 충실해야 되니까 이런 기본적인 글러브 오일 갖다가 관리를 하시고, 또 더 좀 까다롭게 글러브를 난 정말 관리하고 싶다 그러시면 스쿠알렌 오일이라든지 밍크 오일이라든지 각각의 기능이 들어간 오일들이 있거든요.
아, 기초 화장품. 아, 아,
이제 그런 걸 쓰시면은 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관리가 가능하죠.
아, 네네.
네, 요렇게 그냥 평범한 글러브 오일만으로도 충분해요.
네. 충분히 가능하다.
네. 그래서 먼저 이제 솔에다가 잘 묻히고요. 네, 적당한.
솔로 글러브 손질하는 건 처음 해보는데요?
이게 바르기가 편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솔이 없다고 그러면 손으로 바르셔가지고 글러브에다가 닦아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제 바르기 편하게끔 이제 솔이 훨씬 더 편한 거죠.
그럼 솔레에 오일을 묻혀서
이렇게 글러브 묻혔으면 이제 손바닥 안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네, 그러니까 포구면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진다는 느낌으로 한번 닦아주면 돼요. 네. 그리고 또 손등 쪽도. 그래서 첫 번째 작업은, 네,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굉장히 절약되거든요.
솔로 다루니까 되게 편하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서 또 중요하게 포인트를 잡아서 발라주셔야 될 부분이 끈이에요.
네. 끈. 아.
끈이 가장 많이 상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끈까지 좀 세세하게 발라주셔야 되고요. 그럼 처음에 끈이 좀 약간 딱딱한 느낌이 나던 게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네.
그러니까 팁 중에 하나가 끈까지 발라라.
네.
이게 하나의 팁 중에 하나예요.
끈까지 발라라.
끈까지 발라라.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셨다고 하면 또 두 번째 팁이 놓치시는 부분이 손바닥이에요. 입수부.
이건 손으로 그냥.
네, 손으로 그냥 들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입수부까지 발라주시면 돼요.
거기 바르는 거는 처음 해보는데?
네, 아마 이거를 굉장히 이걸 놓치고 많이 하시는데,
이거를 여기 안에다.
네, 손바닥 안에 닿는 부분에 골고루 발라주는 거죠. 이 손의 안에까지. 네.
안쪽 바르는 건 진짜 처음인데요, 이거.
네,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 그러면 제가 다른 글러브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용하던 글러브들을 보면 이 겉에가 다른 부분이 많이 상하는 것보다, 이렇게 포구면 이런 데가 많이 상하는 것보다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이 포구면이죠.
아, 그렇죠. 공을 가장 많이 바르죠.
네, 공에 닿는 부분.
예.
그 다음에 이 손바닥 쪽 부분이에요. 내 손이 닿는 부위에 손에 땀과 염분과 수분이 있기 때문에 이 가죽이 이렇게 경화현상이 생기고 갈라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잘 관리를 해주면, 이렇게 oiling 해주면 이 부분에 이제 코팅이 되면서 굉장히 훨씬 더 오래 쓰실 수 있어요.
더 오랫동안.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팁이고요. 지금 잘 오일들이 발라졌죠? 근데 이게 가죽에 잘 스며들게 마지막 팁은 손으로 한 번씩 잘 닦아주는 거예요.
네. 아, 손으로 또 닦는구나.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가죽, 보통 이 글러브 오일이 왁스 타입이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잘 흡수가 되는 거죠.
네네.
이 손의 열에 의해서.
다 이게 되게 진짜 디테일하게 다 이유가 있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많은 시간도 필요 없고요. 이 손의 어떤 체온을 이용해서 1분 정도만 잘 닦아주시면,
그 손에 뜨거운 열에 등해서 더 이게 잘 스며든다.
네. 네네. 이런 끝부분 같은 데 있잖아요. 이 손끝 부분이 바닥에 많이 이렇게 좀 까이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위주로 마지막에 마무리를 잘 해주시면, 네.
아, 예, 맞습니다. 끝부분.
그러니까 요렇게만 가죽을 관리해 주셔도 가죽의 상태가 아까 before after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아까랑 어떻게 달라진?
달라, 달라.
네. 그리고 손바닥의 착수감 느낌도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관리를 하게 되면 보기에도 좋지만 꼈을 때도 되게 달라요.
네네.
손질을 하고 그 다음날 시합 때 공을 잡을 때랑 안 하고 했을 때 놓치고 잡는 그런 것도 확실히 연관성이 있더라고요. 네.
그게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야구 글러브와 야구공은 가죽의 마찰에 의해서 공이 catching이 되는데 마찰이 크기 때문에 이 안에서 회전이 금방 멈추는 거죠. 근데 이렇게 글러브 oiling을 하기 전에 또 중요한 팁 중에 하나가 글러브의 흙과 먼지와 수분 같은 걸 잘 털어주는 거예요.
수분.
네, 모래 흙 같은 거, 젖은 모래 흙이나 먼지 같은 거 잘 털어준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oiling을 해주시면 짧은 시간에 이 정도 관리만으로도 가죽의 상태를 훨씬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요.
좋다, 좋다.
네.
한 달에 10분 투자해서 한 달에 10분, 한 달에 10분.
네, 한 달에 10분 정도? 네네. 근데 이제 한 달에 10분 하다 보면 이 정도 과정 보면 아마 5분 안으로 끝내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설마 이게 끝났나요?
지금 이제 가죽 관리는 끝이고요.
가죽 관리는 끝.
네.
가죽 관리 1번 가죽 관리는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형태, 글러브 형태.
네, 형태 관리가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글러브는 내 손에 올바른 형태에서 이제 볼을 받게끔 되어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글러브에 이렇게 되어 있어야지 되는데 이걸 형태 관리를 잘 못하시면 예를 들어서 이 글러브 위에다가 무거운 걸 올려놓는다든지 아니면 이 글러브를 남이 끼게끔 글러브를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이 써서 글러브를 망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잘못된 어떤 그런 관리 때문에 손바닥에 무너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거를 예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글러브를 보관하실 때도 항상 통풍이 잘 되고 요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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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벌리면 자연스럽게 글러브가 건조가 되고 통풍이 되겠죠.
서늘한 곳에 이렇게 항상 벌려서.
그러니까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이 위에다가 무거운 거를, 그러니까 야구 가방에다가 글러브를 오랫동안 넣어놓고 있으면 그 눅눅한 습기와 또 위에 이제 무거운 신발이라든지 유니폼 때문에 글러브가 찌부가 돼가지고 글러브가 망가지는 걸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항상 꺼내놔서 서늘한 곳에 글러브를 이렇게 벌려놓고 놔야 된다.
네, 서늘한 곳에다가, 네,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로. 그리고 이제 뭐 형태 관리는 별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형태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를 인지하는 게 관리의 끝이에요. 그러니까 내팽개쳐서 위에 뭔가 이렇게 글러브를 방치해놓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글러브를 소중히 다뤄야 된다라는 이 형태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를 인지하는 순간 끝이에요.
네. 아, 여러분 지금 정말 깔끔하고 간단하게 우리 민병철 대표님께서 손질, 글러브 손질, 다음은 이제 형태 보존하는 것까지 이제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전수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본인이 갖고 있는 정말 아끼는 소장하는 글러브 정말 한 달에 10분만 투자하셔서 5년 이상 더 글러브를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꺼낸 이 글러브 지금 깔끔하게 닦았으니 곧 제가 이 글러브를 가지고 외야 펑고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고 지금까지 썩코치.
구독!